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토트넘 홋스퍼의 전 구단주인 조 루이스를 사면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조 루이스에 대한 사면을 공식 발표하며 이 결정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 루이스는 투자 정보를 유출한 내부자 거래 혐의로 미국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제약회사의 임상시험 결과를 미리 알고 이를 이용해 주식 거래로 부당 이익을 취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루이스는 오백만 달러의 벌금과 삼 년간의 보호 관찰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면의 이유로는 그의 수십 년간의 사업 경력과 미국에서 필요한 건강 문제가 언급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에 있는 손자, 손녀, 증손자, 증손녀를 방문하고 싶다는 개인적인 요청도 사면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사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스포츠계 고위 인사를 포함한 여러 유명 인사를 사면했던 사례와 일관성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여러 차례 논란이 되는 사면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조 루이스는 영국의 억만장자이자 토트넘 홋스퍼 축구 클럽의 전 구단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외환 투기로 명성을 얻었으며 그의 투자회사 이엔아이씨는 이천일 년에 토트넘 구단을 인수했습니다. 이번 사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사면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